사양 업그레이드.
향이 피어오르고
공연을 시작함.
착한 아이는 말 잘 들어야지. 잃고 얻는 건 당연해. 기대를 저버리지 마. 애들 장난이네.
괜찮아, 괜찮아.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빙글빙글.
교육 시간.
깨구리.
오늘 밤 영호 무별 메아리.
안 돼.
협정 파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불보듯이 뻔하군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영광이지?
규칙을 어기다니.
심신이 깨끗이.
베풀었으니 받아야지.
화내지
애들 장난이네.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교육 시간.
빙글빙글.
협정 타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보긴 뭘 봐?
불보듯이 뻔하군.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빙글빙글. 망가질 수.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규칙을 어기다니. 교육 시간.
직접 나서야 하다니 심신 깨끗이.
규칙을 어기다니.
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
결투를 시작하죠.
오늘 밤 영 무별 메아리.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말한 건 지켜.
불보듯이 뻔하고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협정 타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시련을 받아들이죠.
안 돼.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교육 시간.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규칙을 어기다니.
빙글빙글.
교육 시간.
시련을 받아들이죠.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심신 깨끗이.
영광이지?
규칙을 어기다니.
빙글빙글. 망가지겠어.
교육 시간.
시련을 받아들이죠. 시련을 받아들이죠.
협정 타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시련을 받아들이죠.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시련을 받아들이죠.
규칙을 어기다니.
전투의 예정, 전력을 다하세요.
불보듯이 뻔하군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보잘것없군요.
시련을 받아들이죠.
오늘 밤 무별 메아리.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심신을 깨끗이.
교육 시간.
빙글빙글.
규칙을 어기다니.
에브리르.
교육 시간.
시련을 받아들이죠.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불보듯이 뻔하군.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빙글빙글.
시련을 받아들이죠.
규칙을 어기다니.
에브리르.
시련을 받아들이죠.
협정 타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계속 사서 계산할 거야?
빙글빙글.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